형님들 알로우. 이번 판에는 브랜드 정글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아마 브랜드 정글인 거를 눈치채지 못했을 텐데, 이게 브랜드를 뽑으면은 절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브랜드를 정글로 쓸 거라고 상상을 잘 못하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근데 약간 이해가 안 되는 게, 제가 브랜드를 뽑자마자 상대편에 저 신짜오가 진짜 칼픽이 바로 박혔거든요. 저를 찢어버, 찢어버리겠다는 그런 분노심을 느낄 만한 속도의 칼피였는데, 신짜오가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도 아주 무섭습니다. 신짜오한테는 그냥 이 스킬 걸려서 한번 물리면 그냥 물릴 때마다 뒤지는 거거든요. 아, 스턴을 맞추고 무조건 꽁무니를 빼야 되는데 사실상 그래도 죽을 수도 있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특히 초중반이 특히 위험해요. 어우, 사이코들이 더블 먹여줍니다. 또 브랜드 정글이다 보니까는 또 저렇게 와가, 와가지고 또 설치되는 거예요. 아주 참을 수가 없는 거죠. 아무래도 형님도, 아, 근데 이거 또, 아, 또 다리우스 또 leash 안 해줄 것 같은데. 그래도 와도, 와도 좀 해봐, 여기 밑에서 형들. 갔나? 응. 나이스. 좋은 게, 자이라 형님이 그래도 서포터여가지고, 식물로 몸빵을 세워서 원래 할 수 있는데, 오, 자이라 형 근데 진짜 친절하다. 자이라 형 진짜, 진짜 좋으신 분인 것 같은데, 형님들. leash도 그렇고, 아주 마음이 쏙 듭니다. 다리우스 형님은 뭔가 이득을 취하고 계신 것 같네요. 이 다음에 블루부터 바로 먹을게요. 제가 상대편이 방금 인베 들어온 거 보니까는 아주 무서운 녀석들 제가 봤을 때 지금 저를 좀 많이 빡친 것 같거든요. 좀 빡친 상대가 있으면은 블루를 먼저 먹고 빨리 꽁분이 빼야 됩니다. 이렇게 계속 형님들 이렇게 계속 돌려주면서 먹으면은 이런 멍청하고 느리 터진 블루는 좀 먹기가 손이 손쉽습니다. 이게, 이게 브랜드 정글이 더 좋아진 이유가 뭐냐면은 그것 때문이에요, 사실은. 이제 삼 레벨이 아주 손쉽게 찍-, 찍을 수가 있어서 삼 레벨부터 브랜드 정글은 개사기거든요. 근데 이거 두꺼비랑 레드랑 블루만 먹으면 삼 레벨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기분 좋은 거예요. 음, 이거 스킬은 그냥 아무, 아무렇게나 큰 좋은 대로 일단 빨리 써가지고 먹을게요. 그리고 브랜드가 좋은 게 jungling이 진짜 빠르거든요. 삼 레벨 때부터. 그리고 한타 기여도도 되게 높고 에이피 챔피언 중에서 약간 한타, 한타가 되게, 되게 좋은 그런 에이피 챔피언이잖아요. 이건 아마 그래도 이거는 내가 진짜 땅굴 한번 파보고 싶긴 한데 신짜오가 아마 안 올 것 같거든요. 여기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거 라인이 너무 많아가지고 신짜오도 아마 지금 봐, 봐봐, 포션 하나도 안 먹고 거의 풀피 상태인 거 보이시죠? 브랜드 정글은 피관리도 굉장히 쉽습니다. 오, 이 자식 이 레벨 상태로 여기서 뭐하죠? 이 레벨이 진짜 족밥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더블유 먹여줘가지고 형님들 압박을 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살짝 빼는 척 하지만, 빼는 척 하면서 여기 형님들 이거 터트려가지고 진짜 완전히 몰아내야 돼요. 진짜 완전히 몰아내줬기 때문에 아주 기분 좋게 신짜오의 형님들 역겨운 카나브리를 바로 카정을 쳐줍니다. 근데 원래 이게 카정을 치기가 신짜오 카정 치는 건 상상도 못했거든요. 근데 신짜오가 왜 이 레벨 상태로 저렇게 멍청한 짓을 하고 있죠? 내가 뭐, 내가 뭔가 못 봤나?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죽어버리셨네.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바로 빼고 가줬어야 됐는데 <laughs> 멍청하게 이빨 터, <laughs> 이빨 터느라고 야스오를 도와주질 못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갱킹당한 야스오 잘못이에요. 그건 제가 백업을, <laughs> 백업을 가졌으면 좋았겠지만 솔직히 야스오 충돌은 항상 저렇게 갱킹을 너무, 너무 쉽게 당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신짜오 너무 쉽게, 신짜오 너무 가는 데마다 너무 킬 쉽게 먹는데. 아, 그걸 왜 형님들 깝치시지 저거를? 맞나?
적을 처치.
뭐 나이스인데? 뭐야? 베인 형님이 상당히 좀 판단력이 좋으신 형님 같은데요? 원래 브랜드 정글이 근데 막 미친듯이 갱 다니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게 좀 시간을 갖고 천천히 커야 되는 스타일인데, 아, 나 지금 약간 나도 이, 이상하게 동선이 좀 허접하게 돌고 있는 것 같긴 해. 최대한 빨리 jungling 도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삼 레벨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은근히 킬이 많이 나오는 판이 브랜드 정글 하면은 은근히 기분이 안 좋아요.
제압되었습니다.
브랜드가 브랜드가 약간 성장형 또 성장 기대값이 높은 건 성장형 챔피언이기 때문에 이거는 파이크를 잡아내기는 좀 힘들거든요. 일로와 이 자식아, 이런 식으로 형님들 그냥 플래시를 가, 가, 아낌없이 써서 죽여버립니다. 바로 이게 저희 아주 역겨운 브랜드 정글 갱킹이에요. 브랜드 정글은 형님들은 아무런, 잠깐만, 이거 바로, 바로 띄워줘야 돼요. 형 살짝 빼봐, 살짝 빼봐. 제발 죽지 말고 있어봐. 오, 살짝 빼, 살짝 빼. 아, 그냥 이런 거 그냥 뭐하러 저렇게 멍, 플래시 낭비하면서 죽이는 거예요.
처치.
난 진짜 저 심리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냥 제가 가가지고 제가 마무리해주면은 같이 키, 같이, 같이 킬이랑 어시도 먹는 건데 아주 탑신병자스러운 마인드라니까요. 아, 까비. <laughs> 아니, 물음표 핑까지 찍을 건 없잖아. 아니, 이게 내가 가면은 진짜 솔직히 그게 팀적으로 이득이거든요. 저런 식으로 게임하면 안 됩니다. 근데 물론 뭐 솔킬이 좋긴 좋았는데 같이 이득 볼 수 있는 걸 그렇게 혼자만 배부르면 안 됐지.
Jungling 좀 돌게요. 어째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신짜오가 형님들 저런 챔피언은 무조건 초반에 많이 굴려놔야 되는 챔피언인데 브랜드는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여유있게 jungling을 해도 한타 때 난 충분히 기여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기분 좋게 jungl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킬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판에 내가 킬 관여율이 나 많이 높, 높지가 않으면은 이게 또 형님들한테 브랜드 정글이 좋다고 뽐내기 약간 무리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킬이 많이 나오는 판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적을
서로 막 솔kill 많이 따이고 따이는 그런 판은 너무 역겨워요. 왜냐면은 정글은 항상 이 킬 관여율이 정글의 그 캐리력을 증명하는 거기 때문에 살짝 아쉽습니다. 빨리 먹고 bottom ganking 가지고 궁극기 맛 좀 보여줄게. 이거 먹어도 육 레벨 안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bottom gank각이 너무 이뻐요. 빨리 먹고 형님들 마법자 비슈 난사해가지고 bottom 달려가야 됩니다. 저런 멍청한 코그모 같은 뚜벅이 정글이 있으면은 저 귀여운 브랜드는 바로 이렇게 형님들 뚜벅뚜벅 걸어가지고 갱킹을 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바로 이렇게 스턴, 나미한테 스턴이 빗나갔지만 대신 코그모한테 더블유로 킬타를 쳐버리는 거죠. 좀 기분이 좋았죠. 이 다음에 제 생각에는 골렘 먹고 루네마리를 좀 빨리 띄우고 싶긴 하거든요. 그냥 집에 갔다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파이크를 원래 되게 잡기가 힘든데 그래도 파이크를 초반에 한번 잡아내가지고 미드도 확실히 좀 괜찮아졌거든요. 기분이 좋기 때문에 저도 천천히 jungling. 근데 이게 브랜드가 빡치는 게 뭐냐면은 살짝 하시, 하시다 보면은 mana가 은근히 부족해요. 그냥 브랜드는 아주 멋쟁이 챔피언이라서 이 모든 스킬이 다 공격 스킬인데다가 mana 소모가 좀 심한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mana가 부족한 약간 그런 mana의 부족함에 좀 시달리게 됩니다. 파이크는 좀 망해버려가지고 티아멧도 못 가고, 원래 파이크는 티아멧이 핵심인데 티아멧도 못 가고 선 기동신 간 거 보니까 역시 아까 전에 제가 가서 뒤통수를 한번 후려준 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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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크한테 치명적으로 작용했던 것 같아요. 역시 이 갱킹 역시 타이밍이거든요. 우리 편 왜 이렇게 유리한 것 같지? 라이너들이 생각보다 다들 잘해줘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니네. 잠깐만요. 이거 야스오 또 지금 당하려고 하거든요? 야, 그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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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내 품으로 와, 내 품으로 와. 뒤져, 이 자식아. <laughs> 이런 게 바로 근데 브랜드 정글의 사기성이에요. 브랜드 정글은 육 레벨 이후에 아주 역겹게 이 대이 싸우면 무적이기 때문에 상대방 저걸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또 까불어요. 이거 뭐 처먹을래, 이거 이 자식아. 더블유까지 먹여서 패시브 딜까지 넣어줍니다. 왜냐면 이게 어둠의 수확을 또 뜯어야 되거든요. 브랜드가 화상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둠의 수확 스택을 쌓기가 또 굉장히 좋거든요.
진짜 브랜드 정글 개꿀이에요 형님들. 무조건 해야 된다니까요. 용이랑 전령도 굉장히 잘 먹는 정글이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쯤 되면은, 아, 뭐, 이쯤 되면 이제 형님들 그냥 스킬 세 개 다 맞추면은 무조건 패시브가 터지거든요. 패시브가 이게 말도 안 되는 퍼뎀 그거란 말이에요. 어, 야쏘 형 죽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용 좀 먹을게요. 용 좀 먹고 조금 챙겨, 오브젝트를 좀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형님이 이게 굶주린 사냥꾼을 들게 되면은 모든 에이피 챔피언들은 또 은근히 체력 관리가 되게 쉽기 때문에, 브랜드는 원래 체력 관리가 쉬운 편이고요. 사실은 원래 이 스킬을 되게 효율적으로 쓰는 그 콤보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실 별로 아무 생각 없이 하고 있는데, 원래는 이 광역기를 항상 활용해가지고, 뭐야 여기서 이 형들 약간 깍꿍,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얘네들이 텔까지 타가지고 뭔가 대박의 한 건을 노리긴 했네. 여기서 기다렸다가 신짜오를 찢어버릴게요. 지금 욕 먹으려고 지금 뛰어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서 가프티 해가지고 이제 찢어버리는 거예요. 좀 멍청한 거죠. 어? 잠깐만, 이 자식 이걸 뒤져 이 자식아. 어, 나 그렇죠. 얘, 얘는 왜 플래시까지 써요? 오! 어, 어, 어. 진짜 빡치네. 아니 무슨 플래시까지 쓸 건 없지 않았어요? 피오라? 아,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어쨌든 제가 신짜오 찢어버리는 거 보셨죠? <laughs> 보셨죠 형님들? 신짜오는 조무래기예요. 제가 초반에 약간 신짜오한테 조금 겁먹은 척했지만 신짜오는 쓰레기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같이 잘 큰 이런 브랜드가 가가지고 그냥 풀 콤보 넣어주면은 신짜오도 거의 빈사 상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신짜오 아주 멍청한 게 뭐냐면은 신짜오 지금 아주, 아주 이상한 녀석인데요. 지금 신발을 선 닌탑을 갔는데 글쎄요, 저건 약간 브랜드를 조금 무시하는 아이템인 것 같은데 왜 저거 선 닌탑을 먼저 갔지? 난 정글, 상대 정글이 브랜드인데. 봤을 때 신짜오도 형님들 제정신은 아닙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신짜오가 어쨌든 제가 죽여버리는 바람에 상대편이 용을 먹을 수 있는 그 기회를 놓쳤어요. 이 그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은 거예요. 원래는 저희 꼼짝없이 용을 먹혔어야 됐거든요. 그리고 피오라가 여기서 어쨌든 한참 있었, 있었기 때문에 바로 진짜 쫄잖아요. 이제 저한테 몇 번 쳐맞고 나니까는 저한테 오! 잠깐만, 얘 개빡쳤다, 개빡쳤다. 아! 오! <laughs> 우리 형님들의 백업이 항상 형님, 형님들, 저 형님들의 백업이 항상 뒤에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렇게 쫀 척하지만 바로 뒤돌아서 신짜오를 찢어버리죠.
저희 형님들이 근데 아주 백업이 좋고 아주 저의 기분을 좋게 해줘요. 그러니까 이렇게 협조적인 팀원은 또 오랜만이거든요. 저희 형님들이 지금 아주 저를 뿌듯하게 만들어주고 있다니까요. 저희 형님들 제가 봤을 때 약간 그거 같아요. 제가 브랜드 정글로 생각보다 잘해주니까 저에 대한 기, 기특함을 느끼고 계신 것 같아요. 별로, 원래 사람 심리가 별로 기대 안 하는 사람이 잘해주면은 아주 그 사람에 대한 고마움이 원래 커지거든요. 저희 형님들은 저에 대한 아주 감사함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신짜오 정글을 바로 카정 쳐주고요. 잠깐만, 그냥 우리 거 정글이나 돌로 갈까? 저기 여기서 다이브 한번 봐가지고 여기서 제가 형님들 여기서 바로 숨어있다가 갑툭튀 해가지고 그 궁만 던져줘도 되는데 화들짝 놀라거든요. 근데 라인 약간 애매하네. 와드 없거든? 좋아, 형들 다이브 각 노리게. 나 뒤로 돌게. 뒤로 돌아올게. 라인 밀어. 지금 나미가 불안감을 느끼고 핑와를 박았지만 소용없습니다. 잠깐만, 신짜오가 너무 주변에 있는데 이거는 그래도 해야 돼요. 참수가 없거든요? 진짜 이 자식아. 그냥 궁만 던지면 형님들 이렇게 꽁킬이 들어오는 거예요. 저는 바로 신짜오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빨간 솔방울 타고 꽁분이 빼줍니다. 아주 역겨운 거죠. 잠깐만, 야, 얘네들 파이크까지 와가지고 지금 분노의 복수의 갱킹을 하려고 하는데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뜰 수도 있거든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나이스. 오, 이런 거 피해주고요. 얘네들이 근데 왜 자꾸 저렇게 마, 마구잡이식으로 해? 에반데? 근데 피오라가 top을 버린 것 같아요. 얘가 아까부터 내려와가지고 <laughs> 자꾸 뭔가 bottom에서 플레이 메이킹을 하려고 하는데 너무 괴물을 좀 심하게 하는 것 같았거든요, 방금. 근데 결과가 어쨌든 좋게 상대편한테 나왔네. 아, 근데 원래는 형님들 브랜드 정글 이렇게 갱킹 열심히 다니면 안 돼요. 브랜드 정글은 미친듯이 갱킹을 가려고 하는 픽이 아닙니다. 원래 알피지 하면서 성장해가지고 한타 때 캐리하는 픽이거든요.
파괴되었습니다.
이번 판에는 은근히 갱각이 잘 나와서 은근히 제가 돌아다니고 있는데 원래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없는 챔, 아, 뭐야. 아, 이거 안 됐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원래는 그렇게 할, 할, 할 필요가 없는 챔피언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웬만한 정글러보다 한타 기여도가 좋기 때문에 <clears throat> 상대편은 지금 뭐 열심히 해가지고 나름 저희 게임을 따라오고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브랜드 정글을 해버렸기 때문에 이미 저희, 이미 한타는 제가 지배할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아무런 위기감을 느끼지, 느껴지지가 않는 거예요. 일단 블루부터 먹고, 이게 이런 식으로 캠플, 캠플링이 진짜 빨라요. 그래서 진짜 편하다니까요. <clears throat> 이거 먹고 집에 가서 이 다음에 가면 가주면은 진짜 세지거든요. 가면을 바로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봐봐, 지금 워낙 jungling을 잘하고 다니니까는 현상금이 이렇게 붙잖아요. 브랜드 정글은 형님들 진짜 아주 쓸모가 높은 정글이에요. 특히 시즌 십 들어와서는 진짜 그 삼 캠프 먹으면 삼 레벨 되는 게 진짜 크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우리 형들 너무 뇌절이 너무 심한데? 상대편이 파이크가 있어가지고 한번 불리하게 가면은 조금 이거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형님들 뭔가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브랜드의 약간 파워를 보여줄 때가 이제 슬슬 된 것 같거든요. 가자, 쪼이자. 이게 바로 양각 쪼이기죠. 멍청한 녀석들 콧구멍 찢어버려야 돼요. 콧구멍 그냥 저희 이큐만 맞춰도 그냥 찢어지거든. 궁극기, 궁극기, 궁극기. 아, 이게 안 튕긴다고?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진짜 세죠. 이게 그리고 브랜드가 다른 정글들에 비해서 진짜 어둠의 수확 쌓기가 너무 편해요. 나중에 가면은 어둠의 수확이 막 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막 엄청난 어둠의 수확이 스택이 쌓여, 쌓이거든요. 그럼 또 그렇게 그거 나름대로의 또 형님들 폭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파이크가 여기서 나오면은 왠지 원콤 가능할 것 같은데. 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갔는데 어디 갔지? 아, 이거 야, 아, 파이크는 진짜 너무 약삭빠른, 너무 그거 같아요. 너무 사기 챔피언 같아요. 그 W랑 E 스킬이 조합이 아주, 아주 역겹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칼날부리 먹고요. 피오라가 지금 라인전도 망한 주제에 너무 약간 주제에 걸맞지 않게 맵을 넓게 쓴 척하고 있는데, 그런데 피오라가 좀 풀렸네요. 피오라 먹었네. 난 한타 가고 싶거든요. 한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타 여기서 아, 하든가 아니면은 한타 안 벌어질 것 같으면은 집에 가서 리안들이 사올게요. 아니, 나 지금 집에 가면 안 돼요. 지금 용 타이밍이기 때문에 조금 용싸움 준비해야 됩니다. 뒤질래요, 너네? 오, 이 자식이 앞에서. 역시 피오라는 아주 멍청하죠. 이런 식으로 형님들 이게 진짜 세죠. 이게 이런 식으로 브랜드가 궁만 그냥 던져놔도 상대편 다 대가리가 터집니다. 게임이 너무 쉬워요 진짜로. 브랜드 정글 하시면은 진짜 느끼실 텐데 그냥 한타 페이지로 넘어가면 자연스럽게 내가 진짜 강력한 딜을 항상 뽐낼 수가 있거든요. 아주 기분 좋은 꿀 승리를 쟁-, 잠깐만, 이거 빼-, 바로 백핑 찍어야 됩니다. 저희 바위게를 넘-, 넘보려고 하면은 절대 참으면 안 돼요. 그리고 바로, 바로 블루까지 형님들 간다는 핑을 찍어서 저한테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려줘요. 먹을 수, 어, 좀 화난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베인이 블루 먹어서 뭐해. 형님, 브랜드가 먹은 게 맞는 거죠. 기다렸다가 파이크 찢어버릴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자마자. 지나가는, 지나가는 거 불기로 그냥 맞춰갖고 그냥 뜯어버리는 거예요. 기분 더럽게 만들어주는 거죠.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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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다가 형님들 신짜오 바로 스턴 먹여가지고 컨트롤 내주는 거예요. 징크스 터져버리, 터져버립니다. 궁극기가 있으면 좀 더 확실하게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스킬을 하나씩 천천히 꼽아주는 게 중요해요. 궁극기가 없네. 뒤질래 너? 어, 파이크가, 어, 나, 나 좀 살려줘! 아, 이거 코그모가 맞았어야 되는데 파이크가 갑자기 뒤에서 갑툭튀 해가지고, 아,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저의 full combo, full combo의 힘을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얘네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여기서 기다리면 이제 코그모 아무것도 모르고, 와, 와드 돼 있네. 그쵸, 뺄 때 빼더라도 두꺼비 빼먹어서 줘야 됩니다. <laughs> 나는 안 잡혀 이 자식들아. 아주 잽싼 대머리거든요. 오! 오! <laughs> 제발! 아! 아! 근데 어쨌든 형님 보셨죠? 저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 쫓아오다가 다 박살나는 거 보셨잖아요. 바로 이게 저의 대머리 어그로입니다. 저는 이렇게 사실 진작에 도망칠 수 있었지만 일부러 앞에서 깝치면서 킬각을 마치 줄 것, 줄, 줄 듯 안 줄 듯 하면서 상대편을 끌어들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머저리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브랜드는 그리고 에이피 계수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그냥 이런 식으로 좀 마관템이랑 이런 효과 아이템 위주로 가주는 게 좋거든요. 이제 리안드리가 나왔기 때문에 진짜 세. 이 정도 아이템 나왔으면은 진짜 개무적이에요, 형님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진짜 진짜 세겠다. 이 레드는 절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까 베인이, 베인 형님이 사실 근데 베인 형님이 근데 사 킬 칠 데스네요. 역시 베인충이네. 잘해주고 계신 줄 알았는데 백업도 잘해주시고 베인 형님은 약간 조금 실망스러운데요. 우리 편 근데 왜 이렇게 던져? 저희 편은 제가 생각에 제가 없으면 조무래기, 조무래기 같아요. 제가 여기서 형님들 또 저의 파워를 보여드릴 때가 된 것 같아요. 개세죠? 이런 식으로 궁극기가 튕기면서 상대편을 걸레로 만들어버린다니까요. 아, 뭐 없냐? 아, 너무 아쉽다. 근데 진짜 강, 강한 거 보, 그래도 보셨죠? 제가 봤을 때 바론을 쳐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블루부터 먹으러 갈게요. 이게 제가, 제가 농담이 아니고 브랜드 정글 안 했잖아요? 그럼 저희 지금 게임 역전당해서 졌어요. 제가 없으면 저희 편 한타 못 이기거든요. 저는 이런 식으로 항상 전략적인 픽을 하는 것 뿐이에요, 형님들. 브랜드 정글을 약을 팔려고 형님들한테 브랜드 정글 픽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상황이, 이런 상황에는 브랜드 정글이 개사기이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후, 후반을 기약해줄 수밖에 없는 거죠. 아, 근데 얘네, 아, 우리 편 너무, 너무 심하게 매절하는데? 오, 자이라임 나이스. 이거 와드 돼 있나, 어디?
저게 상대편도 코그모 원딜이라서 완전히 무시는 못하거든요. 이건 이거나 먹어 이 자식아. 아프지? 오 진짜 진짜 뭐 진짜 근데 왜 이렇게 용기가, 다리우스 형도 지금 자기가 너무 잘 컸다고 생각해가지고 너무 약간 다리우스 잘 커봤자 코그모한테 녹는단 말이야. 코그모 약간 여기서 좀 기다리면 뭐 걸려들 것 같아. 베인이 지금 꼬리 사랑사랑 흔들게 하고. 까비. 우리가 아쉬운 게 그거네요. 이니시가 좀 많이 부족한 조합이네. 이니시가 저희가 약간 구데기예요. 이니시를 할 사람이 없네. 그리고 시야를 되는 대로 하다가 지금 은근히 저희 편이 계속 잘리거든요. 어, 이거, 근데 이거 괜찮아요. 이거 괜찮아요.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이렇게 죽여버리고요. 짜오도 없애버려야 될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죠. 이게 그리고 진짜 어둠의 수확이 벌써 십오 스택이잖아. 이게 화상, 이렇게 화상딜처럼 출혈, 출혈, 출혈딜이 있는 사람, 있는 챔피언은 진짜 어둠의 수확이 형님들 들면은 정말 꿀이에요. 진짜 이 자식아. 이런 식으로 형, 형님들 저는 풀 콤보를 먹여서 죽여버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멍청한 피오라가 아무리 응수를 잘 써봤자 그냥, 그냥 퓨어 딜로 죽여버리기 때문에 피오라는 저희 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우리가 이득을 이 다음에 더, 더 챙겨야 되는데 빨리 밀자. 좀 밀어야 되거든요. 지금 밀어야 되는 타이밍이거든요. 아, 빼야겠다. 그래도 용 세 개 먹어놨으니까 뭐 얘네가 아무리 시간 끌어봤자 이 형님들이 어차피 세, 네 번째 용 먹히면은 못 버티기 때문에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다리우스 형님 또다시 끊겨서 개지려고 하네요. 버릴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멍청하게 눈치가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도 핑 하나 숨겨져 있는데 잠깐만, 얘네도 지금 여기서 Q 먼저 던지고 이렇게 하면은 안 되네. <laughs> 뭔가 멋진 콤보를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까비였네요. 아, 돈이 너무 많아서 집에 가서 템 좀 사올게요. 이게 브랜드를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돈이 너무 많이 벌려요. 워낙 파밍이나 이런 게 좋다 보니까 집에 가서 기분 좋게 템을 하나 사오고 상대편한테 아무래도 형님들 아주 역겨운 초시계를 사가지고 상대편이 어떠한 플레이를 하려고 할 때 한번 망쳐줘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바론도 진짜 빨리 먹을 수 있는데 우리 조합이 야스오, 베인, 브랜드 정글이면은 바론 진짜 빠른 조합이거든요. 바로 바로 붙어줄게요. 이거 위쪽에 피오라 따야 되거든. 피오라도 제 생각에는 조금 눈치가 없어요. 그거 이거 여기로 가면 안 돼요. 물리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 슬로우 플레이 해줘야 됩니다. 그쵸? 바로 우리 쪽에 물려서 뒤지죠. 이게 바로 형님들, 이게 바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오리사냥이에요. 오리사냥. 저는 그냥 이렇게 다리우스 같은 돼지를 앞에 앞세우고 이거, 이거 우리 바로 먹자. 어차피 신짜오 저랑 삼 레벨 차이여가지고 신짜오가 자꾸 못 뺏어요. 저 자신 있거든요. 어서 바로 치면 돼. 진짜 빨리 먹는단 말이야. 개인충이 지금 뒤에서 어그로 끌어주고 있기 때문에 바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상대편은 후다닥 달려오지만 이미 그 전에 먹어버립니다. 어 뭐야! 우와! 진짜 이 자식이 뒤질래요? 공만 던져도 형님들 그냥 족되는 거예요. 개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설마 안 죽겠지? 이거는 저 코그마한테 어그로 끌릴 게 아니고 미드를 밀러 가야 되는데, 아니야, 파이크한테 어그로 끌릴 게 아니고 우리 형님들이 조금 이득을 챙기는 속도가 약간 아쉽네요. 뒤질래 이 자식아. 저는 응수를 형님들 전, 절대로 응수 타이밍에 멍청하게 스턴 던져주는 머저리가 아닙니다. 오. <laughs> 죽을 뻔했네. 아, 그냥 집에 갈래요. 이거 어차피 못 밀 것 같아요. 우리가 제가 베인정, 베인 원딜을 진짜 싫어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베인 원딜이 나오면은 진짜 towering이 너무 힘들어요. 게임을 유리한데도 잘 못 끝내. 팔이 짧다 보니까 야쏘 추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전 야쏘를 아주 혐오하거든요. 근데 뭐 저 야쏘 형님은 그래도 잘해주신 편이에요. 제가 전 그동안 아주 끔찍한 야쏘 정, 야쏘 미드를 수없이 만나봤기 때문에 저 정도, 저 정도면 아주 양반이죠. 그리고 야쏘가 나오면은 그래도 브랜드 정글 할 때 좋은 게 이렇게 블루가 전부 무조건 제 거기 때문에 야쏘 정글의 유일한 장점이, 장점이에요. jungling 좀 하고 십육 레벨 찍고 그냥 끝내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진짜 약간 멘탈 나간 것 같은데. 브랜드 정글한테 농락당해가지고 아마 같은 팬들한테 브랜드 정글보다 못한다고 한 소리 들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후로부터 약간 멘탈 나가가지고 게임을 막 하는 게 아닐까 그런 추측이 뭐 초시계도 있으니까 좀 깝쳐볼까요? 이렇게 너무 깝치는데 킹콜 내주긴 해야 되거든요. 에이스 이런 식으로 터뜨려버리면 돼요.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개세단 말이야. 나 어둠에서 이, 내 코모 너도 뒤졌다. 앞에서 또 씨에스 먹으면서 자꾸 후반을 기약하려고 하는데 가만 안 둡니다. 오, 잠깐만, 나 혼자거든요? 좆됐다. 아이, 이 자식. 오. 아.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 대신에 형님들 저희 편이 용 네 번째 거 먹어주는 동안에 어그로 끈 거니까. 어, 뭐야, 아니네? 용이라도 먹어주면 안 될까? 아, 이거 맞냐? 이거 얘네들 다 막으러 오는데? 아, 우리가 왜 게임을 못 끝냈는지 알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너무 즐겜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희 편에 지금. 다들 지금 좀 재밌는 챔피언들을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다리우스, 베인, 야스오 다 잘 컸을 때 되게 즐거운 챔피언이잖아요. 보니까는 지금 다들 형님들이 게임을 즐기시려고 일부러 게임을 조금 약간 여유롭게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니면 끝내고 싶은데 못 끝내는 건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진짜 끝난 것 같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어쨌든 형님들 진짜 브랜드 정글이 진짜 생각보다 괜찮고 나쁘지가 진짜 않거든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진짜 많이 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진짜 브랜드 정글 지금 요새 에이피 정글러들이 많이 힘이 빠지는 그럴 때인데 브랜드 정글이 되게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지금 잘 모르잖아요. 이럴 때 또 뽑으면은 은근히 브랜드 정글에 대한 대응을 못해요. 우리 형님들 아주 지금 게임을 즐기시고 계신데 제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이, 전, 전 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게임이 지루해졌거든요. 게임을 절대 안 끝낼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여기다 공 던져가지고 알아서, 알아서 튕기게 만들어 놓고 빨리 끝내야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못 끝내겠네. 끝났네요. 나이스. 그렇죠. 음, 좋았습니다.
승리.